선생님 매출 대략 알거든요.
나, 아십니까?
<laughs> 아, 놀랬습니다.
<laughs> 네네네.
<laughs> 일단 여기까지.
<laughs>
한국헤어 코즈웨이베이 지점에 있는 그 브라이언 지점장이라고 합니다. 나이는 이제 해외 생활 오래 하다 보니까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빠른 88년생이에요.
몇 년생?
네네네.
빠른이란 걸 붙이는 거 보니까 한국 사람이 맞긴 하네요.
아, <laughs> 네네네.
<laughs> 네.
<laughs>
홍콩은 몇 년 차세요?
아, 지금 홍콩 온 지가 곧 7년 됩니다. 곧.
홍콩에서 10년째 살고 있는. 네.
이제 한 6개월인 것 같아요.
진짜요?
네.
한 달 반 됐습니다.
정말 딱 필요한 선생님이었습니다.
네, 새내기입니다.
앞에서 막 7년, 10년 막 이렇게 얘기하시다가 한 달 반, 지금 한 달 반 됐으면은 선생님 나이랑 생각해보면 한국에서 일하신 기간이 엄청 긴데 홍콩을 선택하신 거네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면 비자는 그러면 어떻게?
비자는 취업 비자로 왔어요.
아, 처음부터?
네, 편이네요.
아, 그냥 나이가 안 된다면 취업 비자로도 가능한 거네요.
네. 네네, 그쵸.
또 홍콩 취업한다고 하면 우선 처음에는 워킹으로 오는 게 거의 대부분이겠네요.
네. 네. 그렇죠. 처음에 보통은 그게 많죠.
네.
일반적으로 이제 한국 사람 생각하는 건 워킹하면 호주.
네.
정말 여러 나라들이 있는데 그중에 홍콩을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네. 아, 물론 캐나다나 호주나 뭐 많이 알아봤는데 아시아인 나라 중에 가장 화려하고 삶의 질이 높다고 생각했던 홍콩으로 오게 됐습니다.
그러시구나.
네.
그럼 처음에 오실 때는 선생님도 워킹 비자로 오셨겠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 나중에 비자는 어떻게 연장이?
비자는 워킹 비자로 있었고 끝날 때쯤에 취업 비자로 돌려서 네, 계속 더 있게 된 거죠. 네.
홍콩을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슬럼프 느낌? 그냥 일할 때 잘 안 풀리고, 네, 그때 이제 막 그만둘까 생각하다가 외국 나가서 다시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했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의?
고민도 사실 됐고 걱정도 많이 됐어요. 한국헤어라는 그 브랜드 자체를 몰랐으니까 환경을 바꾸고 싶으니까 해외를 나가는 게 맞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게 된 것 같아요.
한국에서 너무 치열한 힘들죠.
맞아요. 너무 경쟁이 심하니까.
뭔가 내 노력만큼 성과가 안 나오는 느낌을 많이 받을 때가 많죠.
네네. 네네네.
해외에서 살면서 좀 자유롭게 살고 싶었어요. 미용을 계속 하면서 그 꿈을 잊어버리고 살다가 20대 후반 정도, 중후반 정도 됐을 때 갑자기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면서 또 그때 마침 저희 부모님이 되게 좋게 말하면 애정이 되게 많으시고 나쁘게 말하면 간섭이 좀 심하셔서 네, 부모님을 좀 피하고자 <laughs> 네, 도피성.
도피성. <laughs> 그렇다면 홍콩 살이를 오래 하셨잖아요.
네.
한국과 비교해서 이 부분이 홍콩이 너무 좋다 하는 것도 있나요?
네네. 여행 다니기 되게 좋아요. 동남아 국가 위주로 여행 다니기 되게 좋고, 사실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 주춤하긴 한데, 그전에는 거의 시기 전날 해서 이제 심천 갔다 오거나 마카오 갔다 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국경을 뭐 하루 만에 갔다 온다는 게 되게 메리트 있었어요, 저는.
해외여행이 너무 쉬운 거?
아까 점장님이 똑같은 말씀하셨네요.
예, 그 예전 코로나 전? 그때는 정말 3개월마다 한 번씩 비행기 타고 놀러 다니고, 예, 그랬던 것 같아요.
한국 미용실과 홍콩 미용실의 가장 큰 차이점이 뭘까요?
일단 고객층이 너무나 다양하고요.
그쵸. 홍콩은 워낙 뭐 외국인들이 많이 사는 걸로 유명한 나라이다 보니까 뭐 서양이든 동양이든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을 상대할 수 있다는 게 원래 좀 그런 걸 좀 좋아하시나 봐요.
네네네. 네네네. 네. 저는 되게 좋아해요.
음,
네. 그리고 홍콩이 되게 글로벌 도시라서 그런 부분 경험한 게 너무 좋아요, 저는. 다른 점이 있다면은 이제 중간에 이제 언어적인 소통 때문에 이제 통역하는 친구가 중간에 껴서 통역한다는 거.
음,
물론 한국 고객님 오면은 다이렉트로 가능하겠죠. 한국어가 되니까 서로. 근데 외국인이 왔을 경우에는 그 통역을 껴서 한다는 것 때문에 약간 이제 언어적인 전달, 커뮤니케이션이 약간 좀 한국어만큼 부드럽지 않다는 거. 근데 반대로 장점도 있어요. 잘 안 돼서 장점은 뭐냐면은 가끔씩 이제 <laughs> 클레임 고객님이 왔을 때 적당히 못 알아먹어도 너무 더 편하다는 거.
아, <laughs> 알 것 같아요. <laughs> 음, 좀 애매한데 장점이라고 할 수도 있긴 하겠네요, 이것도.
<laughs> 그럼요, 그럼요. 예, 마음의 상처를 덜 받을 수 있어요. 네.
제 생각에는 근무 환경은 비슷한 것 같아요. 다만 여기 좋은 거는 손님 상대하기가 좀 쉬운 거? 사람들이 한국 문화를 일단 좋아해서 그런 분들이 대체적으로 한국 미용실에 찾아오고 동경이 좀 있는 나라가 한국이라서 손님들 상대하고 대하기 좀 더 쉬워요.
음,
네, 하나 예를 들면 예전에 누구 연예인 머리를 갖고 왔을 때 한창 전지현 머리 스타일 매직 세팅이 유행했을 때 그 홍콩의 매직 세팅이 매직을 하고 밑에 세팅을 말고를 잘 못해요.
네. 음, 음,
그 개념이 없었어요. 매직은 매직이고 세팅은 세팅이야. 이걸 같이 피는 걸 몰랐어요.
음.
근데 그때 저희가 매직 세팅을 하면서 손님들이 매직 이 머리 하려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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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면 그래 해줘. 네.
매직값 따로, 세팅값 따로 막 이렇게 하는군요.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네.
<laughs> 매출 올리는 데 있어서 굉장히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은, 네, 그런 장점이 확실히 있죠.
네. 네. 네.
거기에 매직값 따로, 세팅값 따로 받으셨대요.
아, 그렇게까지는 안 했지만
선생님 매출 대략 알거든요.
아십니까? <laughs> 네, 네, 네.
아, 놀랬습니다. <laughs> 일단 여기까지.
<laughs>
한국에 있을 때는 이제 최소한의 마케팅이 필요하잖아요.
그쵸.
요즘은.
요즘에 그 부분이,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잘해도 손님이 없는 디자이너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네. 네, 네. 그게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우리 홍콩은 그런 부분이 좀 모자라도 내가 머리만 좀 하는데 자신이 있으면 충분히 손님들을 계속 받을 수 있다는 거.
네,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한국 미용실 K 이제 그런 게 있으니까.
물론 똑같이 노력은 해야겠지만 한국에서보다는 훨씬 더한 거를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 가격적인 면도 그렇고 노력한 거에 비해 더 쉽게 벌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계속 인터뷰를 하면서 느끼는 건데 그거네요. 핵심이 뭔가 들인 노력 대비 성과가 홍콩이 더 높다.
네. 네, 네, 훨씬. 네.
그렇구나.
네.
그러시구나. 어쨌든 뭐 저희는 목적은 일을 하지만 돈을 버는 게 목적이니까 홍콩에서의 벌이와 한국에서의 벌이 차이점이 좀 있을까요?
그렇죠. 제가 느낀 바로는 큽니다. <laughs> 크고 사람들이 어느 정도 소비하는 거에 대해서 좀 닫혀 있지 않아요.
제가 돌아다니면서 미용실을 많이 봤는데 미용실마다 손님들이 다 차 있어요. 와, 여기는 장사가 다 잘 되는구나 라는 걸 우선 느꼈는데 거기에 대해서 기본 단가도 높고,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디자이너들이 요즘에 좀 분위기가 많이 바뀌어갖고 SNS 잘하는 사람들이 돈을 벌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아직까지 홍콩은 그게 아니라 내 미용 기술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나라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맞아요. 네. 네. 네.
한국에선 미용이 너무 경쟁력이 너무 심해요. 근데 또 하나 기대하고 왔던 건 홍콩에서 이런 SNS나 이런 거를 좀 더 세련되게 하면 더 자리를 잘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홍콩에서 일하면서 가장 어려운 부분?
어려운 부분. 일단 저는 말이 안 돼요. 그래서 막 언어적인 부분이 제일 걱정이었고 통역이 있다고 한들 한국에서 제가 편하게 고객님들이랑 의사소통을 하는 것처럼은 안 되니까 이게 그래서 저는 제안을 드리는 스타일인데 제안을 제가 이게 10가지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게 좀 힘든?
음.
근데 워낙 한국 스타일을 좋아해 주셔서 <laughs> 눈빛으로 통하는 것도 있고.
믿고 따르는 것도 있고.
그쵸. 네.
그게 지금 한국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한국 디자이너들에 대한 신뢰가 좀 높이 게 장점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중간에 통역해 주실 수 있는 분이 분명히 상주를 한다는 거네요.
아, 그럼요. 네네네.
그러면은 내가 외국어를 못해도 홍콩에 와서 일하는 데 있어서 뭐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물론 이제 고객님들은 직접 얘기한 걸 좋아하긴 합니다.
그러겠죠.
네네네. 다이렉트로 소통하는 걸 좋아해요.
근데 약간 외국인이 귀엽게 떠듬떠듬 얘기하는 걸 더 귀여워하고 좋아할 수도 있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예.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나름, 예, 괜찮습니다. 예.
제가 여기 지금 5박 6일째인가? 홍콩에 머무르고 있는데 제가 영어도 못하고 중국말도 못하는데 영어도 그냥 고등학교 때 독해하던 그 정도 수준밖에 모르는데 혼자 돌아다니면서 소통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네네. 아, 네네. 네네. 아, 네네.
워낙에 외국인들이 많다 보니까 이 동네에 내가 외국인이라는 걸 알고 거기에 맞게끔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음, 네네. 아, 그럼요.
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그 언어적인 문제도 너무 크게 고민 안 해도 될 수 있는 그런 특이점이 홍콩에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맞아. 예전에 이제 선생님 한 분이 오셨는데 한국에서 이름을 지어 오시기를 가브리엘이라고 지었어요, 이름을. 근데 가브리엘이라고 지어서 왔는데 이니셜을 보고 얘들이 읽을 거 아니에요. 예, 영국식 발음을 하면 가브리엘이 개브리알이 되거든요.
<laughs> 근데 이 영국식이 더 편해요. 그 한국 사람 입장에서 이렇게 굴려서 얘기하지 않으니까 더 듣기가 더 귀에 들어오긴 해요.
네네. 네네네. 아, <laughs> 맞아요.
솔직히. 네, 맞아요. 저희 한국인 입장에서 영국식이 더 편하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홍콩을 잘 모르는 저희 한국 사람들이 듣기로는 홍콩 하면은 집값, 거주에 대한 불편함, 너무 비싸다 이런 것들에 대한 인식이 있거든요.
예. 네네. 네네네네네.
그럼 지금 여기 취업하게 되면 그 거주 비용이나 이런 건 어떻게 해결하고 있죠?
처음에 있던 회사에서 이제 정착하는 기간 동안은 기숙사 제공이 되고요.
아,
네네네. 추후로 이제 본인이 원하면은 나갈 수가 있죠.
좀 더 있고 싶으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예.
그러면 그거 플러스 기숙사 비용까지 하면 급여가 엄청 높은 건데요?
아, 그렇죠. 네네.
그것까지 친다고 하면?
네네네네.
아, 그러네요. 굉장히 괜찮은 점이 많이 있네요.
근데 기본적으로 가스 전기는 본인이 내야 됩니다.
아, 그건 당연하죠.
<laughs>
<laughs> 저도 예전에는 20대 중후반쯤에 그 워킹이라든가 외국 나가는 거에 대한 고민을 한 적이 있어요.
네.
분명히 워킹이든 해외 취업이든 이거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거든요, 한국에. 그런 디자이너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같은 게 있나요?
저도 처음에 해외 취업을 할 때 걱정이 많았죠. 특히나 이제 공항에서 저희 부모님이 마중 나가면서까지 이상하면 당장 돌아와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막상 오고 나니까 세상에 사람 사는 건 다 똑같고요. 그리고 돈 버는 거 우리가 하던 일 그대로 프로세스가 전혀 바뀌는 게 아니고 하던 걸 가지고 와서 오히려 해외에서 한국 스타일, 한국 헤어에 대해서, 한국 뷰티에 대해서 굉장히 인정받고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오히려 저는 해외에 나와서 자존감을 좀 더 높였으면 좋겠어요.
인정받고.
일단은 와야 된다.
그래요?
네, 막상 오면 똑같으니까 일은. 일하는 건 미용이 다 똑같잖아요. 그래서 그냥 오고 싶으면 빨리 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아니 뭐 고민한다고 해결되는 것도 없고 계속 고민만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 한국 국공이라고 해야 되나?
아, 지금 시기가 좋죠.
네, 네. 있을 때 노를 젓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지금 한국에 대한 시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그렇구나.
네.
일단은 해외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에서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왔는데 젊은 나이면 얼마든지 이거는 저는 좀 기회라고 생각하고 온 거예요. 안 돼도 내가 돌아가서 할 수 있는 직업을 가지고 있으면 고민 없이 일단 경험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약간 조금 더 빨리 와서 어렸을 때 왔으면 좋았겠다는 생각도 하겠네요.
그런 생각해요. 네, 너무 많이 해요. 7년, 10년 뭐 이렇게 하신 분들 있지만 지금 네, 좀 동경의 대상들이에요.
아, 그 나이 때 와서 본인이 지금 그 차이던.
약간 그런 분들이 일단 저한테는 모티브가 되기도 하고 지금은 현재로서는 또 금방 될 것 같아요.
잘하실 것 같아요.
저 잘해야죠. <laughs>
<laughs> 이제 뭐 한 1년 차쯤 됐을 때 다시 한번 인터뷰하는 걸로. <laughs> 지금 워낙 새내기라.
큰 변화가 있어야 될 텐데.
네.
<laughs>
한국헤어의 코즈웨이 베이라는 지점의 점장님으로 계신 브라이언 쌤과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네네. 네. 네.
네, 일하시는 중간인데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네.
홍콩 분이시라고 이렇게.
네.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한국 헤어 홍콩 디자이너 킴이에요.
한국 헤어에서 스텝 생활하면서 디자인 올라가신 길인 거죠.
네, 맞아요.
그렇고요. 한국 미용실들과 홍콩 미용실들의 뭐 차이나 뭐 그런 다른 점이 좀 있나요?
홍콩 미용실은 결과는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아? 근데 한 시간을 잘랐어요.
<laughs>
그런 미용실 되게 많아요. 근데 한국 미용실은 시간보다 만족스러운 정도도 만족감 높아요.
높아요? 높아요.
그래서는 사람들이 많이 와요. 한국 사람 손님도 많이 오시고 홍콩 사람도 많이 와요.